안녕하세요. 당신의 사용 설명서 S.Bin입니다. 얼마 전에 휠라에서 가방을 하나 구매했는데요. 이벤트로 이렇게 키보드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블루투스 키보드에 대하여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보면 중앙에 휠라 로고가 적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을 보면 휠라 Britz라고 Britz와 콜라보했음을 보이네요. 또한 뒷면을 보면 키보드 정보가 보이는데요. 여길 보면 이 키보드는 BA-MDK36이라는 키보드라 적혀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2020년에 출시한 3만원가량의 키보드라고 하네요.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으로 주의사항, 사용설명서, 키보드, 파우치, 충전기 등이 들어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박스에만 콜라보했다 나타낸 줄 알았는데 여기 설명서나 파우치, 키보드 자체에도 휠라 로고가 박혀있는 것을 보니 콜라보했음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키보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는 접이식 키보드여서 자석으로 고정되어 반으로 접혀 있는데요. 이렇게 펼치면 키보드가 나타납니다. 전체적인 크기는 접었을 때는 Z 플립3와 거의 비슷한 크기이고 로지텍 K380 블루투스 키보드보다는 확실히 작았습니다. 그리고 펼쳤을 때는 풀배열 키보드와 비교시 세로가 살짝 짧고 블루투스 키보드와 비교해서는 이 정도 차이가 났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을 보니 충전 단자는 5핀으로 되어 있네요. 키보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전원 버튼을 ON으로 밀고 커넥트 버튼을 누르면 status 부분에 파란색 빛이 깜빡거립니다. 그러면 이제 연결할 제품에서 블루투스를 켜고 키보드를 연결하면 됩니다. 오, 그런데 장치 이름을 보니 휠라 블루투스 키보드라고 적혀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콜라보했다는 것을 보여주네요. 키보드의 느낌은 노트북 키보드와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누르는 느낌이 납작했고 소음도 그 정도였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그리고 이 키보드는 접이식 형태여서 가운데가 살짝 떨어져 있는데 타이핑 시에 두 손 사이에 약간의 간격이 있어 걸리적거리는 불편함이 없었고, 이렇게 뒤로 접으면 간단하게 게임을 할 시에 키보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너무 덜렁거려서 실제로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은 그리 많을 것 같진 않네요.
다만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타이핑을 하면 엉뚱한 키를 누르는 경우가 있어 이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사용 설명서 S.Bin과 함께 Britz의 블루투스 키보드 BA-MDK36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이 제품에 대하여 간단히 요약하자면 우선 가지고 다니기에 매우 괜찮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사이즈도 작고 가볍고 더군다나 접이식이어서 가방 등에 넣고 다니기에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약 3만원으로 일반적인 블루투스 키보드와도 가격이 비슷하거나 더 싸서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도 좋다 생각합니다. 태블릿 PC를 주로 사용하면서 무겁고 큰 키보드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사용 설명서 S.Bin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제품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